안녕하세요. 29살 하퐁맘입니다.
퐁키야.
이날은 퐁키에게 새로운 방석이 생긴 날이에요.
앉아. 일로 와.
처음에는 낯설어해서 과자로 유인을 했는데 지금은 잘 적응하고 있어요.
일로 와.
아빠가 집에 왔어요. 퐁키는 아빠가 반가워서 멍멍하고 계속 짖었는데 너무 짖길래 문을 닫고 퐁키를 데리고 들어왔어요. 조금 진정이 되면 나가려고 하는데 계속 보고 싶은지 안절부절 하더라고요. 퐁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얼른 열어달라고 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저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열어주려고 했답니다. 퐁키는 강아지들보다 사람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강아지들도 사람을 좋아하는 강아지가 있고 강아지를 좋아하는 강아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퐁키는 사람을 좋아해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새로 생긴 카페에 가봤어요. 여기에 루벤 쿠키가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다녀와 봤는데 인테리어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는 루벤 쿠키가 이것저것 다 나가가지고 몇 개 없었는데 그래도 제가 먹고 싶었던 거 몇 가지는 있어서 골라서 먹었어요. 가격대는 3,000원에서 3,500원 정도였는데 하나씩 먹어볼 만 했습니다. 이번에는 퐁키가 제 옆에 있으면서 공으로 난리를 치는 모습을 찍어봤어요. 가끔씩 체력이 남아돌면 이렇게 혼자서 장난을 치고 놀더라고요. 오늘은 퐁키가 조금 신이 났는지 더 재밌게 노는 것 같았어요. 원래 작았을 때는 이 집이 너무나 컸는데 지금은 딱 맞더라고요. 곧 있으면 집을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자기 집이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재밌게 노는 게 신나 보였어요. 자기가 가지고 놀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집이 무너졌어요. <laughs> 무너지니까 어떻게 나오나 궁금했는데 그래도 잘 나오더라고요. 퐁키가 다시 돌아왔을 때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가서 놀라고 새로 고쳐주었어요. 공도 넣어주었습니다. 역시나 제 생각대로 퐁키는 집에 다시 들어가서 놀았어요.
열심히 놀더니 결국에는 이렇게 뻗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